너무 오랜만이네. 제가 방송을 쉬었던, 그리고 유튜브도 못했던 이유가 트위치 관련해서 3차 입장 표명을 준비해야 돼서 그래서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그래서 일단 저 지금 어색하고 떨립니다. 아, 나 방송한 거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저 진짜 이렇게 길게 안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야, 뭐, 너무 얘기할 게 많아가지고 그냥 이것저것. <clears throat> 근데 목이 좀 안 좋아요. 제가 영상을 12시간 촬영했는데 그때 목이 다 나갔거든요. 이번에 양이 좀 많아요. 그냥 절대적으로 자료 그냥 PPT가 길어서 오래 걸렸더라고. 그렇게 막 열심히 찍어서 만들고 이제 영상 맡겨놓은 상태예요. LCK 보셨나요? 아, 저 그냥 좀 다 끊었어요. 저 롤도 지우고 PPT에 집중해야 돼가지고 롤 삭제했어요. 계속 하다가는 PPT에 지장이 갈 것 같아서. 아, 그리고 직원이 새로 생겼는데 편집자님 한 분이랑 thumbnailer님이 생겼어요. 네, 이제 유튜브 영상 다시 돌아갈 건데 초반에 적응 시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새 편집자님도 있고 가시는 분도 있고 또 해서 일단은 thumbnailer님은 불사조 퍽스예요. 불사조 퍽스. 네, 그 덤블도어가 이렇게 같이 있는 그 퍽스고요. 편집자님은 아직 이름을 못 고르셨어요. 좀 심사숙고해서 알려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편집자님 환영 미션 할 건데 롤을 더 좋아하신대요. 그래서 그분은 롤로 하기로 해서 롤을 그렇게 잘하세요? 하니까 아, 아니요, 그냥 골플입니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포지션이 어딘데요? 서포터요. 브라움 장인입니다 이러는 거야. 나랑 겹치잖아. 그래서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럼 원딜은 도비 붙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top을 해서 한 070으로 이제 다리우스를 잘 키워서 보낼 거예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암살로. 이 새로운 직원이 스트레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좀 지켜볼 예정이에요. 그래서 신고식도 할 예정이고, 그리고 편집도 본인한테 시킬 거예요. 지가 해야 돼요. <laughs> 퇴사 사유 인정이에요. 그리고 또 콘솔 게임을 되게 좋아하신대요. 그래서 말씀드렸어요. 첫 영상은 메이플이에요. 이러니까 표정이 진짜 안 좋았어요. 퇴사 사유 인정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건강 얘기를 했는데 본인은 건강하시대요. 운동을 하신다는 거예요. 무슨 운동 하세요 하니까 링피트 하고 오셨대요. 링피트를 하고 오셨다고요? 그러니까 네, 그래서 아, 저 링피트 방송 한번 하기로 했는데 해야죠 저도 라고 했는데 편집자님이 난이도는 쉬운 거 하시면 안 돼요. 제일 어려운 걸로 하셔야 돼요. 왜요? 그게 재밌어요. 이러시고. <laughs> 아, 저 오늘 몇 시에 일어날게요? 저 어제 오후 11시에 잤는데 오늘 몇 시에 일어난지 맞춘 사람 퀵뷰 드릴게요. 제일 처음 맞추신.
이뻐 죽겠던데 크크.
감사합니다. Thank you thank you. 아, 그래요?
아니 이걸 왜 맞히는 거야? 아니 이걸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맞추지? 저 4시에 일어났어요. 어떻게 알았지? 그러니까 제가 11시에 잤는데 제가 최근에 5시간 이상을 잘 못 자거든요. 딱 5시간 자면 일어나. 한 3, 3시간, 5시간? 잠을 길게 잘 못 자요. 심지어 한 30시간 깨어있다가 잔 건데. 향길님 빡치게 고맙습니다. 추보실. 빠밤 빠밤 빠. 다들 추 보고 싶었죠? 그냥 보여줄 수 없지. 분할 공개. 아, 1466개 감사합니다. 부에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츄. 우리 애기 츄. 무거워. 무거워.
뭐 보고 싶었다고.
고맙습니다. 예지양님 10개 고맙습니다. 다들 추 보고 싶었죠? 추 되게 하얗네, 엄청. 왜 이렇게 빛을 잘 받지? 오랜만이지, 추야. 입니다.
내가 뽀뽀해줄게 추추추.
1466개 고마워. 아, 니나노닐리님 쪽쪽쪽개 고맙습니다. 뽀뽀 추. 아, 추한테 뽀뽀는 제가 하겠습니다. 얘가 안 피하기를. 추. 기분이 더러워 보여요. 추야, 숨이, 숨이. 숨이. 얼굴 좀 펴봐. 숨이 이모야, 숨이 이모. 어? 버르장머리 없는 표정. 너 숨이 좋아하잖아. 응? <laughs> 귀여워. 에휴. 아, 수미야 고마워. 그리고 이제 트위치 얘기를 좀 하자면 저는 일주일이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자료 선정이 좀 중요했어가지고 어떤 내용을 넣고 어떤 내용을 빼야 될지, 그거랑 이제 공개해도 되는 내용, 공개하면 안 되는 내용 이런 거 같은 거 좀 하고, 개요 만드는 게 난 되게 힘들었어 이번에.
웃는 모습으로 봐줘서 고마워요.
제가 개요랑 PPT나 이런 자료 정리랑 글 쓰는 걸 제가 하는데 이게 제일 효과적으로 이 개 많은 거를 이렇게 정렬하고 정리하고 요약을 해야 되는 게 좀 오래 걸렸고, 이제 PPT 만드는 것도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거의 집에서 칩거를 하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누워서 뭘 이러다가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먹고 바로 다시 컴퓨터 앉아가지고 막 PPT 막 만들다 이러다가 밤을 맨날 새고 막 이렇게 사는데도 보니까 양이 많았어. 이 양이 많더라. 그냥 양이 많았어. 제가 제일 많이 들은 입장 표명 완성의 그 공로는 이분이에요.
이분이 아니었으면 하지 못했을 거예요. 이거를 처음에 들으면 집중이 안 돼요. 마음은 되게 급해지고 뭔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집중이 안 된다? 근데 이걸 한 3번 정주행 하잖아? 이제 그러면 집중이 돼요. 이걸 듣고도. 계속 이러면서 노동요로 썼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해가지고 방송을 오늘부터 할 예정이에요.